안녕하세요. 스페이스 솔루션의 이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ircular 타입과 Polygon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ircular는 원형으로 배열을 하는 방법이고요. Polygon은 다각형 모양으로 배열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NX를 띄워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파일 오픈해서 Circular 파일을 오픈해 주시고요. 똑같이 Pattern Feature로 들어가서 리셋을 눌러준 다음에 먼저 패턴을 할 형상을 선택을 해주고요. 타입을 Circular 타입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ircular 타입은 회전축을 정의를 해줘야 되는데요. 어느 방향으로 회전을 할지 회전축을 정해주고 기준이 되는 원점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revolve에서 했었죠. 엠비투를 누르고 가상의 벡터 Z를 찍어주고 원점을 찍어주면 되고요. Angular Direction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Count and Pitch, Count and Span, Pitch and Span 리스트가 있습니다. 카운트는 역시나 개수고요. 피치가 이번에는 각도라고 보면 됩니다. 이 형상과 이 형상 간 사이의 각도라고 보면 되고요. Span은 총 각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원형 배열은 보통 Count and Span, Count and Pitch 사용하는데 그 중에서도 Count and Span을 더 많이 사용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Count and Span으로 바꿔주고요. 저는 여섯 개를 삼백육십 도 안에 배열을 하겠다 해주면 총 거리 삼백육십 도 안에 여섯 개가 배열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Show Result로 보면은 이렇게 원형 배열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Radiate에 보면 Create Concentric Members라고 있는데 방사형으로 배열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Count and Pitch, Count and Span, Pitch and Span 이렇게 있는데 저는 Count and Pitch로 세 개를 방사형으로 배열할 건데 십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배열을 하겠다 해주고 Show Result를 해주면 이 형상으로 되고요. 조금 더 늘려볼까요? 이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배열을 하겠다. Show Result를 해주면 방사형으로 배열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reate Concentric Members 종료해주고요. 원형 배열이다 보니 형상이 이렇게 원을 따라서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나는 회전을 하고 싶지 않고 똑같은 형상으로 배열을 하고 싶다 할 때는요. Pattern Feature 더블 클릭해서 오리엔테이션 부분에 Follow Pattern이 아닌 Same as Input으로 바꿔주시고 Show Result를 해보면 패턴 방식이 원래의 형상을 동일하게 배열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Pattern Increment가 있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Pattern Increment 클릭해서 End Limit 부분을 저는 오 밀리미터씩 증가하겠다 해주고 오케이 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오 밀리미터씩 증감이 되는 형상을 또 나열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Pattern Feature Circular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Linear 방법에서 다른 옵션들을 사용해봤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attern Feature 삭제해주고요. 다시 한번 Pattern Feature로 선택을 해서 이번에는 Polygon 타입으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타입과 유사한 Polygon 타입은 패턴할 feature를 먼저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벡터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Z축으로 원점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Polygon 정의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Polygon 정의하는 부분에 Number of Side라고 있습니다. Number of Side는 다각형 변의 수를 의미합니다. 육각형을 배열을 할 거다 해주면 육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오각형으로 배열할 거다 하면 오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죠. 육으로 하고요. Spacing 부분을 Count per side, Pitch along side가 있는데 Count per side는 사이드 면의 개수로 생성을 해주는 거고요. Pitch along side는 사이드 면에 따라 간격으로 생성을 해주는 건데요. 보통은 Count per side로 이 변에 네 개를 나열하겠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 간격으로 배열을 하겠다 라고 해주고요. Show Result로 해주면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조금 줄여보도록 할게요. 두 개를 배열을 하겠다. 음, 세 개를 배열을 하겠다. 해주면 면에 세 개씩 배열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Radiate가 있네요. 방사형으로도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Same as input으로 했을 때와 Follow Pattern으로 했을 때 차이점 알아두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Polygon 타입은 Circular 방법과 유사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